에스 오백팔십이고요. 이십육 년식이고 지금 뭐 이십오 년식 끝났고요. 이십육 년식으로 하셔야 됩니다. 외장 컬러 오팔 화이트에다가 이제 실내 같은 경우에는 원래 베, 베이지, 레드, 뭐 블랙, 브라운 이렇게 나오다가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시트 컬러인데 뭐 그레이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베이지보단 좀 진하고요. 좀 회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어 트림도 보면 회색이죠. 그래서 좀 관리하기도 편안하고 좀 더 고급스러우면서 좀 더 신선한 느낌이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고요. 에스 오백팔십부터 이렇게 피아노 lacquer trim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사오공 이제 에스 오백팔십 밑에 급으로 오백이라든가 삼오공이라든가 뭐 사오공 하시는 분들 이렇게 피아노 lacquer trim으로 좀 바꾸시기도 합니다. 뭐 어차피 호환이 되다 보니까 에스 오백팔십이야말로 진짜 S클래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S클래스의 승차감을 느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. 팔 기통인데도 연비가 팔 킬로미터 나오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. 굉장히 좋은 거죠. 팔 기통인데도 연비가 팔 킬로미터가 나오니까. 그리고 루프에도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있기 때문에 에스 오백이라든가 삼오공, 사오공엔 이렇게 루프에 부메스터 오디오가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차이점도 있어요. 이 열 시트도 좀 굉장히 또 고급스럽습니다. 시트 벨트까지는 뭐 블랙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뭐 시트 자체가 좀 그레이 색깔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신선해 보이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시트 뒤에도 ambient light가 나와서 좀 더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시트 뒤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고요. 이십육 년식 에스 오백팔십 모델 이것도 바로 출고되니까 이 시트 원하시는 분들은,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뒷바퀴 조향 rear axle 십 도에다가 뭐 에어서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거든요. 또 타보시면 또 에스 오백팔십만한 차가 없어요.